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림쌤이랑 이나쌤입니다. 오늘 댓글에 이제 좀 쿨 톤 메이크업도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지금까지 올린 쿨 톤 메이크업이 다 그러니까 오늘 보여드리는 이 룩이랑 비슷한데 단종템이어가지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단종템이어서 굉장히 원망 섞인 댓글이 너무 많았었단 <laughs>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단종 아닌 것들, 현재 구하실 수 있는 것들로 쿨 톤 메이크업을 해봤고, 어, 메이크업 하는 김에 오늘 이나쌤이 스케줄이 괜찮아가지고 이나쌤이랑 저랑 같이 쿨 톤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섀도우는 같은 섀도우를 썼고요. 블러셔랑 립은 이나쌤 피부톤에 맞는 거, 제 피부톤에 맞는 거 이렇게 해서 써봤거든요. 그래서 톤이 다 각자 보시는 분들이 톤이 다르니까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준비해봤고요.
맞아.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이따가 내용을 보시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한테도 굉장히 실험적이었던 <laughs> 영상이었던 어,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또 알아가는 거니까 우리도. 네, 아무튼 이렇게 해본 메이크업이고요. 일로 좀 와. 일로 좀 왜곡된다.
어, 오.
어, 그래. 네가 자꾸 밖에 있었네.
아, 그래요?
여기 있으니까 괜찮잖아.
응.
이렇게.
<laughs> 음, 얼굴에 열나는 것 같아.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애기라.
언제 다 시원하다.
아이고 귀여워. 시원하지? 어, 어떡해. 너무 애기다. 어머 귀여워.
<laughs> 예?
어, 애기다 애기다. 야, 너랑 나랑 여덟 살 차이 나냐?
아, 웃겨.
아홉 살 차이나? 아홉 살 차이나. 얘랑 저랑 아홉 살 차이나.
그렇게 안 보인다, 아니에요?
어, 애기다 애기. <laughs>
아, 웃겨.
이제 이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어, 너무, 너무 애기 같다. 내 옆에 있으니까.
예? 아니에요. 하나도 애기 안 같은데요.
어머나, 애기다 애기다.
언제 스물일곱 살인데요.
저 서른여섯 살인데요. 네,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고요. 지금부터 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기초까지는 다 바른 상태고요. 정말 못났다.
그니까.
둘 다 못났다. 어떡하니. 저는 파운데이션 오늘 뭐 쓰실 건가요? 이나쌤은?
저는 요거 가져왔습니다.
Armani?
네, 조르지오 Armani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사 호요.
오, 나는 저는 디자이너 리프트 파운데이션 일 점 오 번을 갖고 왔습니다.
저는 사 번입니다. 일 점 오와 사에란.
<laughs> 저는 좀 씨씨랑 같이 쓸 거예요.
저도요.
씨씨 드릴게요.
네.
이나쌤이 제 제자보다, 제자다 보니까 약간 메이크업 하는 순서가 그래도 거의 비슷하잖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거의 똑같지?
맞아.
그래서 저희가 베이스는 완전히 완성하진 않고 이렇게 좀 적당히 깔고 색조를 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마무리할 겁니다.
맞아요. 네. 아니, 이게 조금 밝은데도 뭔가 색깔이 예뻐가지고.
음. 착붙 느낌이지?
네. 그리고 잘못하면 약간 어두운, 네, 어두운 톤 되면 회색기 확 돌잖아요.
떠 보일 수 있는데. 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예쁘게 화사해져가지고.
어. Armani 괜찮더라고.
음. 일단 그냥 가볍게 한 톤 다 깔게요, 그러면.
네.
아니, 원장님 거울 여기 있고 제 거울 여기 있어서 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서로 다 다른 데 보고 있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 손님들한테 저는 이거 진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어.
근데 진짜 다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오, 진짜?
네.
잘 됐다. 그래서 지금 또 이 쉐입에서 좀 디벨롭 해가지고 또 개발하고 있는 게 있어.
오. 오.
여기서 조금 더 뭔가
쉐입만 바뀌어요? 크기 정도로 하고?
어, 딱 이 크기에 뭔가 좀 약간의 변화?
음.
근데 방향이 괜찮은 것 같아.
음.
됐다.
됐어요.
맑아졌네. 맑아졌어. 이렇게 하고 브로우는 가볍고 빠르게 그려주겠습니다. 저는 에뛰드 제품 갖고 왔고요. 이나쌤은 Wakemake.
저는 Wakemake 그레이 브라운입니다.
이에요. 나도 그레이 브라운이야, 오늘.
오.
머리 까매서.
이름이 똑같아요? 이거랑?
어, 얘도 그레이 브라운이야.
아.
어, 이번 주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레이 브라운. 머리가 계속 색깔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맞아. 근데 진짜 빨리 빠지잖아요.
맞아. 완전 검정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한 브라운에 블루 반사빛을 넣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물이 계속 빠져.
음.
물이 한 한 달 동안 빠지는 것 같아. 관리하기 굉장히 좀 귀찮다.
그럼 수건이랑 이런 데도 계속 묻어요?
어, 그래서 흰 수건은 최대한 안 쓰는 게 낫고.
거의 빨간 머리 느낌인데요? 진짜 빨간 머리도 진짜 그냥 계속, 네, 매일매일매일 빠져요.
어, 빨간 머리도 그래? 계속 빠지지? 그래서 아, 이제 빨간 물 안 빠진다. 이제 파, 나는 이 파란 물인데 파란 물 안 빠진다 하면은 어, 그래서 예순쌤 염색할 때 됐어.
머리가 다 바뀌어 있어. <laughs> 세야 해야 할 때가 왔다. 그니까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버엔딩이야, 물 빠짐이.
저도 맞아 맞아. 좀 이제 덜 빠진다 싶으면 염색해야 되고 염색 또 하면은 또 빠지고.
맞아. 또 빠지고.
맞죠.
이렇게 하고 섀도우는 이나쌤은 섀도우 뭐 준비하셨나요?
네. 저는 고민인데 이거 두 개 중에 고민이에요.
아, 이거, 이것도 좋아. 아, 이거 좋지. 많이 좋지. 나도 이거 쓸래. 같이 쓰자.
그래요? 그럼 이걸로 통일해서 같이 써요.
어, 어, 어. 저 오늘 갖고 온 거 Clio 십삼 호.
저녁 노을 피크닉.
네, 이거를 저는 조금 밝은 편의 피부고 이나쌤은 좀 어두운 편의 피부인데 같이 올렸을 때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난 이거.
저도 이거, 이거 너무 예뻐요.
음, 베이스는 이걸로. 저희 둘 다 이걸로 할게요. 이나쌤한테 좀 뽀얗게 올라갈 것 같아.
살짝?
어.
근데 은근 진짜 괜찮아요.
음.
음.
음. 이런 느낌.
조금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음영 뭘로 하실 거예요? 이나쌤은 이걸로 음영을 넣으신대요.
진한 걸로. 네.
저는
원장님은 더 맞죠?
네, 저는 좀 더, 저는 요거 쓸 거예요.
조금 더.
이슬이랑 너랑 나랑 셋이서 앉아서 하면 진짜 웃기겠다. 한 십삼 호, 이십일 호, 이십오 호 셋이 앉아가지고.
오디오랑 앵글을 아예 안 빌.
어, 아, 안 빌 것 같아.
완전 꽉 차가지고.
어, 시끄러울 것 같아.
편집점을 못 찾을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아이라이너는 저는 뭐 저 원래 하던 대로 좀 세 가지 쓸 것 같아요.
저는 포인트 섀도우로 가이드 잡을게요.
음, 저는 Clio 브라운 펜슬로 가이드 잡을게요. Naming 그거나 거기 좋지.
네, 맞아요. 네. 라인 어떻게 그리실 거예요?
저요 그냥 네네네.
하시는 대로? 네.
아까 특히 약간 이런 핑크톤의 메이크업을 할 때 꼬리가 좀 내려가면
네. 네.
되게 많이 청순하지만 살짝 뭐 얘기하고 싶은지 알아요?
네. 촌스러워요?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있어.
<laughs>
근데 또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나도 때때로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고, 근데 약간 그냥 평소 그냥 혜림 스타일을 생각하면은 좀 그런 무드보다는 조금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음.
응. 그래서 일자인데
근데 원장의 라인은 진짜 신기해요. 뭔가 일자인 듯 아닌 듯 내려간 듯 올라간 듯.
거기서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지.
<laughs> 진짜, 네, 맞아요. 진짜 뭔가.
네, 올려도 막 올리지 않고 내려도 막 내리지 않아서.
맞아, 맞아. 맞아요. 뭔가 내린 것 같은데 일자로 뺀 것 같으면서도 약간 <laughs> 올린 것 같으면서.
맞아. 그 중간에서 벗어나는 걸 내가 너무 별로 안 좋아해서 나의 한계점이긴 해.
아니, 그래서 써볼 때 뭔가 신기해요. 분명 조금 전에 올렸는데 다시 내려간 것 같고.
맞아.
이거 언제 따라 샀는데 너무 좋잖아요.
맞아. 나 거의 다 썼어.
Inglot.
다 비웠어.
그러네요.
<laughs> 약간 텍스처가 기존의 젤이랑 약간 다르지? 뭔가 조금 특이해.
네, 완전 맞아요. 근데 사용감이 너무 괜찮아요.
맞아.
색깔도 딱 좋다 아니에요?
어, 컬러가 딱 좋은 다크 브라운이고 그 픽스가 빡 하고 된다는, 그릴 땐 안 그러는데 다 그리고 나면은 어, 탁 마르잖아.
맞아요. 맞아. 맞아. 진짜 잉크. 맞아요, 맞아요. 잉크 느낌. 근데 막 이런 잉크 치고는 또 너무 막 선 같은 느낌이 아니라 좋다 아니에요?
어, 바, 발림이 젤처럼 발려.
맞아. 맞아.
부드럽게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나, 나는 지금 거의 다 써서 좀, 어, 좀 뻑뻑해 지금.
뻑뻑해요?
근데 이 정도로 조금밖에 안 남았을 때부터만 뻑뻑하고 그 앞에까지 계속 괜찮은 느낌?
음,
음. 젤들이 쓰다 보면 굳잖아.
맞아요.
근데 그것도 되게 좀 늦게 오는 느낌이 있어.
음.
나 다음 주에 아이라인 지우잖아.
근데 있다가 없으면 뭔가, 뭔가 너무, 미- 어, 뭔가 약간, 뭔가 그럴 것 같아.
아니, 지우고,
바로 해요?
아, 좀 회복하고? 근데 한 번에 안 지워질 것 같아서 그 과도기를 좀 거쳐야 될 것 같아.
그니까요. 몇 번, 맞아, 맞아. 보통 몇 번씩 지우시지 않나?
맞아. 제가 드디어 지웁니다, 이 아이라인을. 엄청 배꼽 같을 것 같아, 눈이. <laughs> 다 지우면. 아이라인 빨이었는데, 사실.
근데 진짜 뭔가 애초에 없었으면 괜찮은데, 있다가 없으면은 뭔가 그 선이 마음에 안 들었을지라도 약간 채워지는 게 있었잖아요.
이따가 없으면, 어, 맞아. 맞아. 나 엄청 꼬막 눈인데, 사실.
근데 꼬막 눈이라고요?
나 꼬막 눈이야. 나 되게 눈 짧아.
진짜요?
어, 눈 되게 짧고 동그란 눈이야. 안 시원하고. 나 라인과 음영으로 용 쓰는 그런 눈. 근데 이렇게 뜨면 동그랗긴 한데 그냥 기본적으로 짧아가지고 눈이.
전 짧고 좁아요. 그래서 다 터야 돼. 근데 또 트면은 별로 튼 티가 안 나는 눈이에요. 다 먹어요.
아, 근데 재밌어. 되게 진하게 해도 과하다는 느낌을 안 주잖아. 근데 확실히 그러니까 장단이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칼을 많이 대서 눈을 막 키워놓으면 이제 어, 눈 크다 이런 느낌이 있지만 막 하고 싶은 걸 많이 못해. 네, 라인을 그렸고요. 포인트, 포인트, 네, 이나쌤 거 좀 빼서 쓰겠습니다.
쓰실래요? 네.
Naming 섀도우로.
문제 그거 보셨어요? 지금 우리 학교는.
아, 아니.
아!
재밌어?
네, 봤어요. 근데 좀비, 언제 좀비물 이런 거 좋아하세요?
좀비, 좀, 너 드라마 진짜 잘 안 보잖아.
저 진짜 안 보죠. 저 진짜 로맨스 이런 거 절대 안 보고. 아, 너무 재밌던데요?
아, 그런가?
재밌었어요. 언제는 무서운 거 싫어하면은 좀, 근데 막, 막 많이 잔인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좀 이런 뜯어먹고 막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응. 뜯어먹고.
그래서 약간 거북할 수 있긴 한데 재밌긴 재밌었어요.
나쁘진 않아.
풋, 풋해요.
이거 찾아?
어, 맞아.
<laughs> 내가 썼어.
<laughs> 아니, 쓰셔도 돼요. 쓰셔도 돼요.
다 썼어.
아, 그래요?
아, 풋풋해, 나름?
네, 왜냐면 고등학교 안에서 약간 나오는 그런 거라서 진짜 귀여운 러브 스토리도 있고, 네.
어, 나름, 걔네 나름의 러브스토리가 있어?
네.
어. 네, 애교살 뭐 할지 지금 고민 중.
아니, 이거 써보실래요? 그러니까, 네.
애교살?
이거 은근 예뻐요.
오, 나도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거 예뻐요.
몰라? 마이 웨딩? Aritaum 모노아이즈 마이 웨딩.
생각보다 펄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쁠 것 같다.
예뻐요.
약간 코코펄이네, 코코펄.
근데 이게 약간 쉬머하단 말이에요. 살짝 쉬머해요.
어, 어, 되게 적당히 심오하다.
그죠?
요즘 우리가 좋아하는 느낌 정도로만.
예뻐요.
안 과하다. 어, 은은하네.
그죠?
어, 예쁘다.
이나쌤이 섀도우를 되게 잘 갖고 왔네, 다.
<laughs> 그거 보셨어요?
뭐?
에스엔엘의 허성태님.
음, 뭐야?
아, 진짜 너무 웃겨. <laughs> 이거 진짜 뭔지 보셔야 되는데. 아니, 약간 그 막, 막 코카인 댄스 추는 거 보셨어요?
아니, 계속 짤 돌아다니는 건 봤어. 보진 못했어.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유튜브 나가면 좀 그럴 수도 있네. 코카 맞아요.
야, 허성태 코카인 댄스 반복.
그거 진짜 난리예요, 지금.
오,
근데 이 사람 진짜 웃기게 따라했단 말이에요. 그, 이, 이, 그, 그 편에 나온 거를.
어떡해. 어, 어떡해. 아유. 어, 애교살이랑 나는 여기 이나쌤 음영 넣었던 요거 있지?
그다음
요걸로 삼각존 했어요, 지금.
삼각존. 네, 저도
자연스럽게 수다 떨면서. <laughs> 하고 저는 이 두 가지 컬러 믹스해가지고 애교 그림자 넣을게요. 근데 평소에는 이것만 하셔도 돼요.
음.
화면에 안 나올까봐 이거 쓰는 거거든요.
화면에 진짜 안 나와.
음.
평소 하는 거만큼 화면이 딱 나오면 진짜 너무 좋아.
완벽하게 딱 정확하게 담기면 좋을 텐데.
맞아. 너무 어려워. 카메라에 담는 거 진짜 어려워.
어려. 맞아.
제가 요즘에 영상 찍을 때마다 원장님 속눈썹을 진짜 많이 붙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한 번 붙이니까 네, 그래가지고 진짜 최근에 다 붙이고 찍었잖아요.
안 붙이면 너무 안 한 거 같지? 나도. 하, 중독됐어, 나의 속눈썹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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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몇 호 붙이실 거예요?
아, 붙일 거예요? 붙일까요? 어떡할까요?
아, 나 조금 꼬리만? 저는 꼬리만요. 내 두 조각씩 붙이고 너 줄까? 나머지 너 붙일래?
어, 좋아요.
<laughs>
아니, 그리고 막 내 속눈썹으로 하면 약간 어쩔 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쩔 땐 약간 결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
응. 맞아, 맞아.
근데 속눈썹은 그래도 내가 마음대로 좀 조절이 가능하니까.
맞아. 완성이 보장되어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나도 이번에 구, 오를 붙이고 그걸 더 느꼈잖아.
<laughs>
저는 이렇게 뷰러를 좀 많이 바짝 해주고 꼬리에만 속눈썹 붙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속눈썹 하나를 사이좋게 나눠 붙일 겁니다. <laughs> 원래는 나 그거, 그것도 찍으려고 했거든?
뭐요?
저런 약간 틱토커 재질 메이크업.
음, 좋을 것 같은데요?
어때? 괜찮지? 그,
그리고 그런 거는 또 화면에 확 잘 나오니까.
맞아. 이거 다음 영상은 그렇게 해보려고.
음.
틱토커 재질.
오빠 지금 십 킬로그램 빠졌어요. 대박이죠?
오!
진짜 많아요. 이제 곧 한 달 뒤에 바프 찍어요.
대박이네.
<laughs>
버프 찍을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우리 못한 갈까?
어, 좋아요.
몇, 며칠이야? 버프 찍으시는 거?
삼월 초였는데 날짜가 기억이 안 나요. 삼월.
오, 대박이다잉.
오, 오, 여기 완전 잘 됐어요. 아, 거의 바른 쪽이구나.
맞아. 여기만 발랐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이나쌤.
아, 그래요?
네. 저는 페리페라 일 호고요.
저는 Clio 네, 일 호 맞아요.
Clio 일 호. 음.
그때 페리페라 진짜 많이 썼는데.
맞아.
뭔가 완전 또렷하게 된다 아니에요?
맞아. 요즘 페리페라를 최근에 좀 썼는데, 음, 왜냐면 지금 속눈썹이 약간 빈약해.
괜찮으세요?
영양제를 열심히 안 발라서 그런가 봐. 빈약할 때는 또 페리페라에 손이 가고.
맞아. 근데 언더 마스카라 하세요?
저는 안 해요. 이나쌤 하려면 해요.
음, 저도 안 할래요.
<laughs> 눈 끝!
비슷하게.
이제 피부 마저 하고요. 그죠?
네.
이나쌤은 루나 컨실러 쓰고요.
이 번이랑 씨씨크림 아까 썼던 거.
저는 네, 저는 Clio 이 번 란제리를 쓸 거고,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베이스를 좀 얇게 해놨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컨실러를 바로 컨실러 하나만 올리면 좀 이질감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지-, 앞에 썼던 베이스 제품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섞어서 하시면은 이질감이 적고 좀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네. 음,
컨실러도.
맞아.
그죠?
맞아.
경계지는 느낌이 좀 덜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여기가 왜 이렇게 지금 예민한가 했더니 내가 파티온 폼 클렌징 쓰잖아 원래.
네.
이거 다 써서 딴 걸 써봤거든?
클렌징 젤? 네. 다른 거 쓰셨어요?
바로 이렇게 돼.
그렇긴.
오늘 집에 갈 때 갖고 가야겠다. 아, 갈아탈 수가 없어. 맞는 게 없어, 그거 말고.
근데 바로 그렇게 티 나는 게 맞죠?
어, 바로 도도도도도도 이렇게. 아, 정말. 아유, 왜 이 모양인 거야, 피부가.
피부 좋은 사람 너무 부러워.
그치.
네.
막 뭘 해도 피부 좋은 사람도 있잖아.
맞아.
안 씻고 자도 다음날 막 부럽다.
맞아, 맞아요.
비로소 얼굴이 좀 완성된 느낌. 근데 사실 마스크에서 이건 좋았지. 열심히 피부를 안 해도 된다는 점이.
맞아요. 시간이 엄청 단축됐어요.
맞아. 야무지게 닦네.
<laughs> 입술 상태가.
좀, 좀 나?
아니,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그래도 진짜 좀 안 좋긴 하다, 그지?
응, 응.
평소보다. 왜 그런디? 너 건조하네, 입술까지도 그러고.
그런가 봐요. 엄청 잘 먹고 잘 쉬었는데.
여기 사람이 안 하던 짓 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laughs>
쉐딩이랑 하이라이터는 제가 Wakemake랑 같이 만들고 있는 제품을 쓸 건데요. 이게 지금 본품이 아니어서 좀 밉게 생겼습니다만 이걸 쓰겠습니다. 오, 이나쌤도 쿨 톤 썼었구나.
네. 그때 그거 썼어요. 원장님 통에 들어있는 거.
어, 그거 쿨 톤이야.
맞죠?
괜찮던데 진짜. 은근히 너가 쿨 톤 잘 받는다니까.
그니까요.
나 요즘 내 얼태기 왔기 때문에 쉐딩 짱 많이 넣을 거야.
저도요. <laughs> 근데 얼태기든 아니든 쉐딩은 무조건 많이 넣어야 돼.
맞아.
언제 왜 얼태기였어요?
몰라. 얼태기. 그래서 요즘 밤마다 다시 운동해. 스쿼트 방에는 내가 안 올리지만 밤마다 땅끄부부 칼로리 폭탄 막 그런 거 있지.
폭탄?
그런 거 하고 있어. 역시 쉐딩을 많이 하면 얼태기가 살짝 없어져. <laughs> 너무 중요해.
음.
음.
<laughs> 진짜 쉐딩하고 나면 자동으로 음 맨날 이러잖아요.
<laughs>
쉐딩이랑 립.
맞아. 이게 좀 그라데이션 돼 있는 톤인데 약간 이렇게 매트한 톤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사용하면 이제 노즈 하기도 좋아요.
맞아요.
응. 나는 그 네 노즈 넣었을 때 귀여워.
왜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왜냐면 코끝을 잘라야 되거든요.
나는 코끝이 너무 들려있어서 못 잘라.
저는 무조건 잘라요. 저는 좀 길게 내려 이렇게 툭.
나는 예뻐 예뻐 근데 나는 조, 조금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조금만.
전 조금만. <laughs> 굉장히 코 약간 외국인 코 같잖아요.
근데 이게 내 얼굴에 맞는 것 같긴 해.
맞아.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어, 여기서 코끝이 내려면 얼굴이 많이 길어 보일 것 같고 코라, 코가 짧아서 어, 그나마.
짧은 느낌이 예쁘게 짧아.
근데 인중이 되게 도드라지니까 이제 오버립을 꼭 해야 되는 거야, 윗입술을. <laughs> 코가 짧아서 인중이 더 도드라져. 이렇게 윤곽을 완성했고요. 블러셔는 저를 이거 갖고 왔거든요. 라카 갖고 왔어요.
음.
라카의 피오니.
맞아.
요거 이제, 네, 쿨톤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블러셔 중에 하나입니다.
예뻐요. 제가 피부가 하얬더라면 그걸 썼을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네.
차분한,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 명도 차이가 좀 보이죠? 이거 확실히 차분해요.
음.
이거 뭐야, 위에 거? 예쁘다.
이거 셀레피트라고.
되게 차분한 핑크네.
맞아요. 근데 은근 올리면 쿨한 느낌이 나요.
오, 이나쌤 피부톤에서 더 그러겠다.
맞아요.
내 피부엔 좀 붉을 것 같아, 올리면 왠지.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왠지 왠지.
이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저는 이거 하나만.
오, 오랜만이에요. 이런 색.
어색해!
<laughs> 네. 옛날엔 근데 이런 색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뭔가 촬영 때 맞죠?
맞아.
약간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 말고는.
많이는 안 써. 맞아, 맞아. 내가 오늘 이게 땡겨서 이걸 쓴다라는 일은 많이 없긴 해.
맞아, 맞아요.
이런 핑크가. 그래서 브랜드마다도 이런 핑크 잘 안 나오고 나오면 너무 단종이 빨리 돼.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뭔가 알려드리면 이미 단종돼 있어. <laughs> 핑크가 그만큼 옛날보다 선호도가 많이 낮아진 것 같긴 한데 난 그래도 핑크는 진짜 되게 클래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샵에서는 되게 잘 쓰잖아.
음. 맞아요. 무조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거의 톤을 그나마 덜 타는 뭔가 좀.
그러니까 오히려 코랄이 톤을 더 타고 오히려 핑크가 톤을 덜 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잘 모르셔.
음.
생각보다 나는 뭔가 핑크 하면 떠보일 것 같으니까 코랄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어 근데 한번 핑크를 해봐드려도 될까요?
맞아.
라고 하면은 다 거의 다 마음에 들어 하심.
맞아요, 맞아요.
어, 어, 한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 마음에 들어 하심.
생각보다.
그러니까 나한테 잘 맞는 컬러만 선택을 잘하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나 쌤이 이거를 하면은 진짜 떠보일 수도 있겠죠?
저한테는 이거 하얀색으로 올라갈걸요?
어, 어, 하얗게 될 것 같아. 회색, 흰색, 하얀색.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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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원장님 하면 뽀얗다요.
나는 그냥, 어, 화면에 잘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되게 뽀얘요, 지금. 맥인데, 그러니까 완전 핑크는 아니고, 어, 그러니까 어, 약간 코랄 핑크인데 좀 화사한 편이에요.
오, 오, 예쁘다요. 예뻐요.
네, 근데 이제 너무 형광은 또 아니고 그냥 화사한 정도?
음.
형광 느낌 있죠? 막 나스 볼레로 이런 느낌은 요즘엔 진짜 아닌 것 같고, 만약에 좀 화사하게 하고 싶다에 약간 지, 현재 트렌드에서 최대치?
네, 네. 노.
이게? 응.
음. 어, 이거만 발라도 예쁜데요?
어, 이거 되게 뽀얘서 되게 퓨어한 톤으로 보이게 해주는 컬러야.
그니까요. 오.
나는 인중에, 저는 이게 인중에 이렇게 입술이 좀 뒤집어진 입술이라서 여기가 이렇게 경계부가 하얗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어두운 걸 까는 걸 좋아해요. 브롱스를 저희 미국에서 손님 오셨었거든요, 얼마 전에.
네, 사다 주셨어요?
근데 어, 그 고객님이 이거 두 개 선물 주셨어. 미국에서도 구하기 힘들다고.
대박.
대박이지. 나 브롱스 두 개 더 생겼어.
그니까요. <gasps> 대박.
눈물, 눈물 흘릴 뻔했잖아.
헐. 이거 보고 계시다면 브롱스 만들어주세요.
<laughs> 왜 맥은 브롱스도 안 만드는 거야?
제발요. <laughs>
진짜 짱인데. 이 경계부 위주로만 브롱스를 바를게요.
저는 아, 이거 다 떼줬네.
이나쌤은 요즘에 그 삐아 립, 삐아 아이 펜슬에 너무 꽂혀 있어가지고 저걸로 그림자 일단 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완전, 완전, 완전.
조금 넣어볼까? 이게 그림자 넣기 되게 좋은 펜슬인데 옛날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 말고 좀 새로, 새로 나온 컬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새로 나왔어요.
아몬드 베이지? 음.
네, 맞아요.
완전히 입술 볼륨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런 걸로 해주시면은 되게 풍성하게 볼륨감 있어 보이고 이렇게 애교 그림자 이런 데 써도 너무 좋은.
사실 내가 봤을 때 삐아는 이걸 애교 그림자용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 우리가 입술에 쓰는 것 같아.
맞아. 어떻게 발견하셨냐고요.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좋지.
네. 진짜 사용해드리면 이거 뭐예요? 하고 다 찍어가요.
맞아. 그러니까 광고 콘텐츠를 하다 보면은 다 보내주시니까 일단 생각지도 못한 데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
맞아. 아, 립은 뭐 바르지? 언제 뭐 바르실 거예요?
나 입술 완전 확고하게 정해왔어.
오, 아 그래요?
어. 그 잘 골라야 된다. 단종템 많다.
아 그래요?
어.
진짜요? 아, 저 뭐 모르죠.
야, 이거 신스, 신스레드가 내가 제일 거의 마지막에 올린 쿨 톤 메이크업에서 쓴 건데 단종템이어가지고 블러셔랑 립 다 단종이어가지고 없다고 하셔가지고.
Oh my god.
어.
그러면 저 원장님의 추천을 받을래요. 왜냐면 지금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촉촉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건조하지. 좋아.
오, 이거 언제 언제 자주 쓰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입생로랑인데요. 제가 평소에 되게 맨 얼굴에 쓰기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네. 마이크에 뽀뽀뽀뽀 소리만 들어갈 것 같아.
오.
매끄럽게 보이게 좀 하는 게 있어.
음, 음. 꿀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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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떤 스트요?
어떤 스트냐면 또렷한 분홍을 얹고 싶은 기분이랄까?
또렷한 분홍? 이런, 아, 쉬머한 느낌으로요?
어, 약간 펄 말고 이나가 준 섀도우 느낌인데
음.
조금만 더 컬러가 잘 보이는 느낌?
그러면 스틸라? 아니, 어반디케이? 아니, 근데 뭔가 평소에 좋아하는 제품이랑 톤이 너무 많아도 고민이 다 아니에요? 맨날 할 때마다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예쁜데 어떡하지?
맞아. 맞아.
약간.
팁으로 해야겠다. 이거 좀 얹어볼게요.
음, 예뻐요.
괜찮지?
네. 예쁘다, 예쁘다요.
음, 음, 음.
아니, 흑톤 아니에요? <laughs>
야, 너 입술 좀 다른 거 발라보면 어때?
너무 어두워요?
어, 너무 어두워.
너무 쿨한 느낌 아니고 약간 어둡죠?
베이스를 너무 어두운 걸 써서 지금 이 립생이랑 조화가 내가 골라줄게.
그런가? 아, 그런가?
<laughs> 입술 한번 눌러봐봐. 이게 베이스랑 뭘 이렇게 조합해서 쓰냐가 중요해. 근데 오히려 이렇게 너가 지금 쓴 것처럼 되게 어두운 톤의 베이스 위주로 깔았어. 이, 이거 뭐야, 삐아나 이런 거.
네.
오히려 약간 화사한 거랑 믹스했을 때가 좋고, 근데 이렇게 저거 입생처럼 다크한 거를 쓸 때는 좀 너무 덜 어둡게?
음, 다크한.
그러니까 나는 입술도 하얗고 원래 다 좀 하얘가지고 그렇게 어, 어, 어두운 거 두 개를 써도 좀 맑게 조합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믹스 매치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나는.
네. 맞아, 언제 약간 맑게 발색되니까. 음.
아예 센 분위기로 갈 거면은 이 두 조합도 예뻤는데 약간 청순 수트니까 오늘. 청순 수트. 어, 이거 바, 입술 바꾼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게 더 화사한 것 같다, 아니에요?
어때요?
아까 좀 약간 다크한 느낌이 있었는데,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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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너가 앞으로 가봐. 조명 다 받아. <laughs> 요렇게 해서 이나쌤이랑 <laughs> 쿨톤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성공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컴퓨터로 옮겨봐야 알 것 같아요. 응, 괜찮은 것 같아. 너 안 같아.
저 안 같아요?
어, 이나 안 같아. 뭔가 어색해.
그래요?
어. 아, 그러니까 뭔가 이나, 이나 하면은 내가 이나라고 하면은 뭔가 약간 멋쁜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나예요 이런 느낌이야. <laughs> 이렇게 한번 저희가 쿨톤 메이크업 완성해봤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